남원애수 이 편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어, 어떤 때는 한 시간이 쭉 찍히고 또 어떤 때는 한 이십 분 하면 끊어지고 또 오 분 하면 끊어지고 그, 그 뭐 서비스 센터 가도 확실히 잘 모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또 초기화 놓고 다시 하는 겁니다. 한 번에 쭉 가는 게 좋은데 이렇게 중간에 끊어졌으니까 그냥 그 남원애수 이 편으로 해가지고 연이어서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연주를 해드릴게요. 어. 레미솔라시, 레미솔라시. 구멍 네 개. 따라리라라 따라리라라라라리라라요. 하나, 둘, 요거 세 개, 네 개. 요거는 항상 같이 따라다니는 거지. 그 따리라라리, 구멍 네 개, 따리라라리, 따라리, 요거만 해. 이거는 붙어있고 영영.
음. 아, 안 끊어지네. 어휴. 이 중간에 가다가 전화가 딱딱 끊어져. 그러면 또 가서 또 고치고 오려면 또 애먹어. 정 안 되면 뭐 전화기라도 바꿔야 됩니까? 그랬더니 바꿔서 또 안 된대. 그 뭐가 있대. 아, 그래서 이제 이게 이 편으로 했어요. 결론은 앞으로 내가 이 구멍 네 개짜리를 더 중점적으로 해드릴게. 이게 왜냐면 낮은 시부도 이 안 보는 훈련은 해줘야 돼. 내가 머리에서 생각한 것이 바로 손가락으로 가게. 따라리리 로레로로 내가 뭐 내가 입으로 돌아간다는 얘기지. 도다다디다 다다디다다 이런 식으로 짜다디다다디라리 따라리디종 따라리리랑 두리라라리라라. 어이, 재치기는 이거 코로나하고 상관없어요? 에이. 에이. 우리가 말로 돌아가면 손가락이 가잖아. 여기 배우시는 분들은 넌 있게 하지. 우리가 그게 되냐? 그 사람 약 올리는 거지. 그거 어떻게 저거 머리로 돌아간 것이 어떻게 손으로 가냐. 그거 네가 저기 한 거지. 다라리라라 다라리라라를 많이 섭렵을 하시면은 이런 게 돼요. 어? 누가 딱 노래를 하는데 홍도야 우지 마라 오빠가 어, 어, 따라리 너는 지켜라 하고 끝났어. 그럼 내가 오브리가토 해야 될 거 아니야. 너는 지켜라 짜잔짠 따라리라리라리라 리리라라.
짜리라라라리라리라 짜자리자 찌라리리리. 이제 마무리로 가야지. 둔 두잔 짠 짜자디리 짠 짠 짠 짜잔 짠 짜디리리 짠 짠 자자자자자 짜자자자라라리. 약간 틀렸지. 너도 틀리는데 내가 우리가 어떻게 하라는 얘기야. 그게 아니고 구멍 네 개만 중점적으로 좀 해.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 것 같으면 나 진짜 한번 나 아마추어에서 타짜 되고 싶다. 아마추어지. 지금 뭐 뒤늦게 십 년 이십 년 하면 그 아마추어지. 그게 어떻게 프로가 돼? 프로는 이 음악 저 음악 막, 막 나오고 술 먹은 사람들이 야 임마 그 크기가 막 높아. 높지도 않아. D 마이너로 했는데 술 취한 게 기운이 없이 이렇게 해야 치면이 안 나오니까 야 임마 높아. 그러면 야 임마 소리도 들을 줄 알아야 돼. 옷다 대고 욕이야 이러고 싸움하면 그거는 음악도 못해. 예술인의 긍지 천만에. 내가 술 취한 사람 살살살 꼬셔가지고 돈 벌으려면 어디 기생 노릇 해야지 자존심을 왜 펴. 야 임마 높아 그러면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또 한 키 또 낮춰줘. 어 맞아. 반말 나보다 열 살 어려도 직직 깔리고 들어가는 거야. 아 내가 다보다 내가 당신보다 나이 많은데 말이야. 그러면 안 되지. 소용없어. 그 사람 여기 와서 나 돈 벌게 해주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술 취하고 나는 술 안 취했다 그게 아니라 그 사람이 나를 오백 원도 주고 천 원도 줄 때 있고 어떨 때 기분 나면 만 원도 주고 손님들 우르르 데리고 와서 나 일당 챙겨주고 우리 새끼들 학비를 보태준다는 얘기지. 좋게 생각하면. 그거 우리 방에 돈이라는 게 그래. 보다 터지게 빠졌네. 아, 또 뭐다 또 봐서 하니까 안 보고 해야 갖고 노는 거요. 안 보고 해야 갖고 놀어. 내가 악보도 못 봐. 짜지디디란 짜지다 하라고. 뭐 일본 사람들이 와서 뭐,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은 그 입을 보면 우리가 키가 따 나와서 어 D 마이너 F 마이너 뭐 또 그러 나온다고. 이게 그게 이제 오래 해서 프로라 소리 듣는 건데 오래 했으니까 우리가 이런 거 음을 착음을 잘하자가냐. 착음 끄집어내는 청음이라든가 이게 잘하는데 우리가 아마추어가 어떻게 그거를 하냐. 그거는 당신 같은 사람이나 하지 우리같이 배운 지 일 년 이 년도 한 사람이 그거 하느냐. 그러니까 제 뜻을 따라 주신다면 저는 좋겠어. 내 뜻을 따라 주신다면 내 뜻이 어떤 거냐? 나 싹 다 치우고 나 오석근이 따라갈래. 아니, 나 학원 오라는 게 아니라 이것만 듣고 연습해도 돼. 올 필요 없어. 오는 시간에 연습해. 구멍 내기만 하는 거야. 지금부터 나는 평생 야 아들 보고 나 죽, 죽, 죽으면 나 그 악기 좀 옆에다 챙겨줘라고 관속에다 넣어줘. 그때까지 내가 부를게. 그때까지 불, 불기 전까지 관 속으로 가지고 <laughs> 들어가시기 전까지 구멍 네 개만 하라는 얘기. 구멍 네 개가 우리나라에서 백 곡 정도가 돼. 그, 왜 다 끄집어 대면 더도 넘어. 백 곡, 이백 곡도 돼. 근데 내가 육십사 곡을 구멍 네 개에 그, 그 설명할 때 그 육십사 곡을 내가 엘토도 테너도 다 해줘렸어. 나중에 이제 테너로 중점점 했는데 그 육십사 곡에서 골라도 아, 저 사람 그 구멍 네 개짜리만 하네. 아유, 저 사람 왜 저래? 그러잖아. 놈들 대니보이 로라는 이거 구멍 네 개가 아니잖아. 나는 대니보이 로라는 치사해서 안 해. 어, 그 외국 사람 거야 그렇게 목매서 하냐? 아, 우리나라 노래만도 뽕짝 같은 거 느린 노래 뜨거, 아, 참 뭐 느린 노래 일어나라 아이야 이런 걸 가사 얼마나 좋냐. 가는 세월 그 누구가 잡을 수가 있냐. 산천초막 다 바뀌어도 세월이 가는 걸 어쩔 수가 없냐. 그런 노래가 천금 같은 노래가 있는데 구태여 대니보이라고 할 필요 없다는 얘기지. 나는 한국 노래 중에서도 좋은 노래만 할 거야 하면서 좋은 노래를 샴 네 개로 골라내란 얘기요. 듣는 관중이 아우 저 사람 무식하게 맨 구멍 네 개만 하네 몰라. 그거 알으면 내가 성가로. 그 구멍 네 개만 하란 말이야. 네 개만. 빠른 노래도 그냥 구멍 네 개요. 뭐 청춘을 돌려다오 뭐 누구를 원망해 뭐 빠른 노래 얼마든지 많지. 그거 다 구멍 네 개짜리만 해. 어쩌다가 구멍 네 개 안 들어가고 뭐 요 도 들어가는 거 있다 빼버려. 구멍 네 개만 해. 지금부터. 대니 보이러래 포기해. 구멍 네 개만 딱 해서 내가 육십사 곡 했던 거에서 거기서 추려서 삼십 곡만 해. 대신 애드립 넣고 기가 막히게 불러. 그러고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칠 년 가서 가란 말이요. 돌아가시기 전까지. 그러면 구멍 네 개짜리는 내가 무대에 딱 섰을 때는 가지고 놀지. 작곡도 해. 작곡도. 따라리러러 짜리리리라. 아니야.
짜라리리 그런 것처럼 이거 뭐 딱 안 됐다마는 이거 금방금방 돼요. 입에서 돌아가면 돌아가는 거요. 입에서 돌아가면 된다니까. 노래가 못 견디게 괴로워도 울지 못하고 길잖아. 울지 못하고 짜리찌 짜라리리찌 가 짜리찌 짜라리리찌. 이건 내가 작곡한 거 아니야. 짜리찌 짜라지지 자찌. 내가 지금 사기치는 거야? 지금 금방 생각나고 울던데 선생님들 안 될 것 같아. 된다니까. 이것만 붙잡고 들어주면 마인하고 두만강이고 목포의 놈을 하지 마. 구멍 네 개만 하면 그 육십사 곡 중에서 정 안 되면 내 백 곡을 해달라면 삼사십 곡을 더 내가 노래 쭉 찾아가지고 더 뽑아드릴게. 구멍 네 개만 해도 얼마든지 멋있게 할 수 있어. 그걸 내가 했는데 어따 잘 부네. 애드립도 잘 들어가고 이것만 하니까 쉽잖아. 에이, 저 사람 구멍 네 개만 하는 거야. 그거 눈치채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성을 간다니까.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부터 내가 뭔가 좀 음악이 좀 이게 심취를 해도 십 년 해도 나는 왜 그 모양이래요? 이거 <laughs> 태생이 열 명 중에 다섯 명이요. 난 오래 불어도 어떻게 비브라토가 안 돼요. 아이 와와와와만 하면 되는데 그 비브라토가 십 년을 해도 안 되네. 여기 비브라토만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삼, 사 개월 하다가 지쳐서 가. 안 되니까 가. 그러니까 본인이 하고 싶은 비브라토를 그냥 하고 사세요. 너무 그 흉내도 내지 말고. 이렇게 하고 또 우리는 또 포기시켜버린다고. 백 명 중에 백 명 중에 한 분만이라도 야 진짜 내가 다 때려치고 웃었으니까 구멍 네 개만 할까? 활동말동 하다가 나보고 연락은 하지 말고 구멍 네 개만 한번 해보자. 그래. 구멍이 따라리라라 갖고 모든 노래가 다 된다. 모든 노래라는 건 아니지만 이거 갖고 한국 노래 유명한 게 육십사 곡이고 더 추리면 백 곡도 나오니까 이거 느린 노래 빠른 노래 디스코 다 이거 나와. 충분해. 구멍 네 개요. 구멍 네 개. 방식이 한음 위가 한음 밑에가 맨날 거기서 거기요. 어쩌다가 약간 두음도 뛰고 어쩌다가 몸도 각도 다서도 어쩌다가 맨날 한음 밑에 한음 밑에 한음 밑에 한음 밑에. 자, 이거 한음이지 봐. 요럴 때 나 두음 쪘네. 와, 라를 할 때는 솔, 라, 시 세 칸 쪘네. 이게 한 칸이거든. 레하고 시는.
요 두 칸 쪘었구나. 그렇지? 한 칸 한 칸. 자, 야, 여기서 두 칸 찍고. 어쩌다가 두 칸이야. 어쩌 조금 많이 나오는 거 어떤 건 또 거의 다 또 다 한 칸이야. 그러니까 한 칸만 연습하면은 돼. 한 칸 내려왔다. 어, 아니다. 두 칸 올려야지. 세 칸 올려야지. 그거 하시고 딴 거 연습할 시간에 자꾸 이것만 구멍 내게만 하란 얘기야. 어, 한 칸 올라갔네? 어, 아니구나. 두 칸이네. 세 칸이네. 이것만 갖고 놀아. 몇 달, 몇 년 동안. 그리고 딱 도가 텄어. 야, 느린 노래 뭐 없냐? 야, 이승현 노래 그 이슬이 해도 멋있던데. 야, 나 해줄게. 맨날 레미솔라시요. 맨날 구멍 네 개요. 구멍 네 개. 아이고, 자꾸 내가 소리 지르고 신경질 내는 것 같은데 이거 갖고 들어줘. 브루스 브루스 눈물에 브루스요. 그 얼마나 좋아. 구멍 네 개짜리요. 얼마나 멋있어. 이런 곡 많잖아. 하, 또 강요를 하는데, 아 진짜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니라, 야, 내가 뭔가 좀 음악에 뭔가 좀 확 뒤집어서 그냥 내 이름을 갖다가 확 알리고 싶다. 와, 나 홍길동이, 야, 그 홍길동 웬일이야. 오, 아, 조금 늘은 것 같지 않아? 그게 <laughs> 이런 거에서 혼자 연습해갖고 살고만이 그 사람들한테 잘난 체 하란 얘기니까. 나팔 해보세요. 내가 혼자 아, 집에서 아, 뭐 부부싸움하면 뭐, 뭐, 아, 나 음악이나 할 거냐. 아이고, 애판네 그러고 옆에서 자기가 마음 다스리려고 색소폰 배워. 천만에. 애들이 속삭인다고, 야, 니들한테 에이, 귀찮아 죽겠다고. 내가 음악 혼자 딱 하면 애들이 속삭인 게 속에서 풀려? 아니요. 애들 속삭인 게 더 심적이지. 뭐 나팔 분다고 그게 풀려? 잠시나마 그건 위안이지 아니고, 이거를 기계 장난감이잖아. 최고의 장난감을, 인생의 최고의 장난감을 자동차로 따지더라고. 그래서 아까 발가락만 돌면 튕거고 나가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장난감. 두 번째 장난감이 이거요. 악기. 바이올린이고 뭐고 첼로고 안에 색소폰. 이건 또 더 멋있잖아. 생긴 것도. 이 장난감을 갖고 놀아야지.
다들 장난감 가진 사람이 국내에 그건 백만 명이 된다고 그러지. 저 백만 명쯤 될 거야. 백만 명이 어디서 어느 누가 자꾸 싸움 붙을지 모르잖아. 요거 동호회 가서 우리 학원도 쭉 올라가면 쫙 세워놓고 일 번부터 한 스무 명, 스물대 명 차라리 쭉 해. 삑사리 나면 천 원씩 저기다 돈통에다 넣어서 이제 벌금도 내고. 그럼 삑사리 돈 천 원 내면 계속 삑사리가 나와. 그거 안 날라고 계속 긴장하다가 삑사리 나는 거예요. 그러면 재밌잖아. 돈 천 원 버는 것도 재밌고. 그거 모아서 밥 사 먹고. 아, 아, 이따 뭔 얘기 하려다 난 빠짐을 잘 몰라. 그러니까 잘 부려야지. 아, 홍길동이가 늘은 게 아니라 그냥 동호회만 나가면 싹 쓸어. 어, 어디 가서 배웠는가? 아닌데, 집에서 안 배웠는데. 쉬운 말로 오석근이 그 동영상 까보고 내 구멍만 딱 연습하고 하고 그 별거 아니거든. 그 맨날 내 구멍만 하니까 이게 내 구멍짜리는 다 도 같은 거요. 데니보이 연습할 때 내가 딴 거 내 구멍만 했으니까 더 늘을 수밖에. 우리는 몇만 번 불었으니까 잘 불 거 아니야. 아마추어들이 몇만 번 평생 가도 몇만 번 볼 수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한테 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은 내 구멍만 하니까 놈들 삼천 번 했을 때 나는 오천 번도 연습할 수가 있다는 얘기지. 많이 연습을 했으니까 이긴 거야. 많이 연습한 사람이 이겨. 지독한 사람이 이기듯이 많이 연습. 딴 데로 가지 말고 내 구멍만 쳐. 내 구멍이 자꾸 손에 이거고. 연습할 것도 없어. 스케일 연습할 것도 없어. 뭐 따지라 따지라 따리라리 그 연습할 거 뭐 있어. 그냥 따라리라라 따라리라라 그것만 연습하면 되지. 우리가 뭐 베토벤이나 뭐 이게 짜짜라락 뭐 짜지 뭐 행진곡 마냥 빠른 노래가 어딨어. 폴카도 그렇게 빠른 노래 없어. 빨 짜라짜짜 찌리리리리 이 탱 저 우리가 볼 때는 행진곡이나 약간 빠르지. 폴카 다다다디다 따따따따디따 이거 빠른 노래 아니야. 우리가 생각할 때 빠른 것 같아도 그거 사바나짜리 이거 이게 폴카 노래 다 이걸로 달라붙어. 다 청춘의 꿈 남격시대 뭐 뭐 뭐 뭐 웃기는 거 뭐 어려운 거 다 청 어려운 것도 다 이거 구멍 네 개부터. 이거 구멍 네 개가 되면 그 폴카가 이거 쉽잖아. 어, 저 사람 저거 저 옛날에 저 빠른 폴카 못했는데 폴카 하네. 왜냐, 구멍 네 개만 갖고 놀았거든. 그러니 내가 자금이 잘 돼. 구멍 네 개만 하세요. 저 사람 웃기는 사람이네. 그렇게 하시는 분은 안 하셔도 되고, 야 내가 좀 뭔가 좀 음악을 요렇게 했는데 좀 한번 좀 반으로 확 뒤집어 볼까 좀 요렇게 요렇게도 뒤집어. 예라이 나 오석근이 말막단 한번 네 구멍만 한번 해봐야 되겠다. 한 두 달만 파봐야지 그랬는데 아 이거 별거 아니거든. 어? 머리에서 딱 돌아가는 게 손으로 가네? 어? 오브리카트 덜 수 있겠네. 어? 어? 몇 번 어? 어? 하고 물에 빠지면 그냥 헤엄쳐서 나오면 대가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말 그만 흘려. <laughs> 오늘 전화기 고쳐갖고 왔는데 아직까지 안 꺼지는 거 보면 어, 제대로 고쳤는 것 같아. <laughs> 그냥 내가 주절주절 말하는 거는 이해하라고 그랬죠. 에? 어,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문 닫아서 이렇게 하는 시간이 있고, 또 학원 열으면 또 그렇게 또 바빠서도 못 올 것도 같고, 차근차근 내가 올려드리고, 가끔 내가 끔 씹는 것 좀 이해 좀 해주시고, 말이 내가 우왕좌왕 그래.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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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이게 뭐라고 요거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말이 많아. 그것도 조금만 이해해 주시고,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십 년 뻗 객지벗이라는 거 있잖아요. 시골 가면 그런 거 윷판이나 화토판 가면 많어. 윷판이나 뭐 열 살, 아, 이 영감이 무슨 나이살도 먹고 나이살 먹은 깜짝, 그게 열 살 먹은 사람한테 하는 소리야. 그러다 보면 객지벗이 되는 거예요. 술 먹을 때 그 열 살 더 먹은 형한테도 아이고 한 잔 해요. 그래서는 안 되지. 그래도 객지벗 십 년이라는 말이 우리나라 뭐라고 저, 그 속담 비슷하게 나오잖아. 내가 일은 하나요. 그러면 예순 하나부터 어, 오형 밥 먹으러 가. 반말해도 나 기분 안 나빠. 내가 오씨 열 살 차이인데 어쩌다고 반말해. 그렇게 안 할게. 객지벗 십 년으로 친구하자고. 아, 친구가 가끔 말도 실수하고 뭐 막 어떻게 글씨도 막 도비니 팝이니 엉뚱 엉뚱한 소리는 하고, 그렇게 하면 친구니까 봐줘야지. 내가 또 열 살 더, 더 잡은 더 성한테 아이 형 님자 빼 박형 나 밥 사줘 하고 반말 칙칙 깔리고 우리 객지벗 십 년이요. 그러면 그 여든 살 되신 분이 아씨 옷다 대고 나가 그 말 함부로 싸가지. 그렇게 안 되게끔 나도 조정을 해서 여든 하나 먹은 그 큰 형님한테도 큰 자 뺄 거예요. 예? 형 밥 사. 반말로 찍찍 그 객지벗 십 년이니까 그렇게 밥 먹고 친할 수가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실수를 해도 예순 하나부터 여든 하나까지는 나를 이해를 해달라 이거지. 왜냐? 친구잖아. 친구. 객지벗이 됐잖아. 그렇죠? 나 돈 달라고 안 하지. 여기 와서 배우라고 안 하지. 나는 뭐 눌러라 눌러라 이거 부탁도 아니에요. 그냥 그냥 이렇게 그냥 시간이 나니까 또 이렇게 이런 기회에 또 한번 이렇게 또 이렇게 해드리는 것도 좋지. 이게 인터넷 세상 아니요? 이건 나는 까는 거 몰라 그랬더니 딸이 이렇게 그렇게 까르니까 또 금방 되더라고. 얼마나 좋은 세상이야. 자, 끊습니다. 다음엔 조금 말을 덜 해야지. 약속하면서도 안 돼야. 안녕히 계십시오.